네, 안녕하세요. HP 프린팅 코리아 A3 펌웨어 랩에서 근무하는 김보연입니다. Yes, 100% yes입니다. 포용적이고 평등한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서 HP는 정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유연한 근무 환경과 다양한 제도, 포용적인 사내 문화가 여성 임직원뿐만 아니고 모든 임직원들이 마음 편하게 육아를 할 수 있도록 배려해주고 있고요. 이를 가지고 더욱더 업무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HP는 다양성이야말로 혁신의 엔진이라는 철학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를 위해서 여성 인력들을 위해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카탈리스트와 Fast Forward라는 글로벌 교육 프로그램인데요. 이를 통해서 셀프 리더십, self motivation, career development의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네트워킹을 제공함으로써 미국, 스페인, 포르투갈, 싱가포르 등의 임직원들과 교류를 할 수 있고 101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디렉터들과 또 직접적인 대화를 나누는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WISET HP 글로벌 멘토링 프로그램에 2년간 참여를 했었고요. 이공계 여대생들을 만나서 그들의 고민을 같이 들어주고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나누었습니다. 프로그램 처음 시작할 때는 막연한 불안감을 가지고 있었고 자신감도 많이 결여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프로그램이 종료될 때쯤에는 전공에 대해서도 확신을 생기고 부트캠프에 참여한다든지 기업 인턴을 시작하는 등 스스로 미래를 만들어가는 모습이 보였고 저도 멘토로서 많은 보람을 느꼈습니다. WILL 교육 프로그램은 APJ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중간 관리자 여성 인력들에게 비즈니스 리더십을 함양시키는 프로그램입니다. WBRG 네트워크는 HP에 있는 여성 인력들을 위한 글로벌 네트워크 커뮤니티이고요. 리더십, 네트워크 등 관심 분야에 대해서 함께 다양한 활동을 하는 커뮤니티입니다. 저는 두 가지 다 활동을 했었는데요. WILL 프로그램을 통해서는 저만의 리더십 강점과 가치를 발견하고 커리어 개발을 위해서 동기부여를 많이 받았고요. WBRG 프로그램에서는 회사 차원의 행사를 주최함으로써 좀 더 자신감이 올라가고 나의 영향력을 대내외적으로 넓히고 싶다라는 동기부여를 많이 받았습니다.
최근에 하드웨어 개발자들이 소프트웨어로 직무 전환한 사례가 있었는데요. 소프트웨어 직무 전환을 원하시는 개발자들을 모집해서 그분들에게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밍 교육, OJT 6개월간의 onboarding 프로그램을 제공을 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개발자들이 소프트웨어 개발자로서 성공적으로 전환이 되었고요. 현재는 소프트웨어의 여러 파트에서 다양한 과제에 기여를 하고 계십니다. HP는 기술의 한계를 뛰어넘어 삶을 풍요롭게 하는 혁신을 제공하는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공의 궁극적인 원동력은 직원들의 힘이라고 믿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다양성과 포용성이 회사의 철학인 이런 HP 회사에 다니면서 저는 큰 수혜를 얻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정말 여성 인력들을 활용하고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다양성과 포용성이라는 회사 비전이 꼭 필요하고 여성들이 그 수혜를 많이 입도록 기회를 많이 제공해 줬으면 합니다.